그렇지? Good. 음.
쉽게 쳤는데도 들어갔네요.
네. 조금이라도 불안하시면 한 번 더 놓으세요. 안전하게.
혹시 그 등에다 놓는 돼지들은 사진은, 영상은
네. 그 만져보세요. 안 들어갔네.
네.
골고루, 그러니까 여기도 놔보시고 조금 내려가면서 단계별로 해보시면 딱 그 말랑말랑한 느낌을 아실 거예요.
아,
어? 확실히 잘 안 들어가네. 딱 봐도 거의 티가 안 나요. 만져보면은 볼록볼록한 게 조금 느껴지는데 좀 더 아래로 내려볼게요. 그렇지.
아이고, 튕겨 나갔어요.
네.
어, 그래도 들어갔어요.
네. 확실하게.
어, 아, 이만큼 떨어졌는데? 방금 제가 어떤 거 났죠?
배바지, 배바지 쪽으로 내려갈수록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저기 뒤에 있다. 네. 좀 더 아래쪽으로. 네. 네. 어때요?
들어갔어요.
네.